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농구 토토 승 오 패 이십 회차 실전 베팅 후반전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전 칠 번 경기까지 살펴봤고요. 어, 전반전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팔 번 경기서부터 후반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마감일시 삼월 십구일 토요일 공구 시 이십 분 마감이 되겠고, 이월 금액 없이 예, 넘어왔습니다. 육 번 경기 우리 살펴본 것이 여기 서울 에스케이 일단 이렇게 정리해놨고, 그 다음에 안양 케이지씨 정리해놨고, 자, 그리고 이제 팔 번 경기로 이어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경기는 미네소타랑 밀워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순위가 나와 있고요. 자, 양 팀의 최근 경기들을 보면은 둘 다 지금 상승세를 구가하고 있는 중인데, 양 팀의 경기 결과가 거의 오 없이, 어, 낙승, 여유승, 압승 구도로 계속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가고 있는 상승세의 이 두 팀이 예, 지금 맞대결로 지금 만난 상태. 여기에서 접전의 승부가 한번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요. 그래서 오 쪽의 승부가 한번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전 요렇게 지금 보고 있고, 여기가 이제 여기가, 어, 이 승 오 패 중에서 여기가 페이버릿이고, 이 두 개가 지금 이제 쫓아가는, 어, 이변 성격의, 예, 그런, 어, 자리가 되겠는데, 전 요쪽으로 한번 노려보고 싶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승패를 갈라서 보면은 저는 밀워키가 좀 더 세다라고 봅니다. 야니스와 미들턴의 조합은 뭐 리그 최고의 효율성을 자랑하는 그런 조합, 어, 조합, 어, 또 득점 마진을 자랑하는 그런 조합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고, 여기는 이제 미네소타는 타운스 중심으로 해서, 어, 좀 고른 활약, 그러니까 두 자리 숫자대 이상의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자원들이, 예, 널려 있는 뭐 그런 스타일. 중심은 타운스가 이제, 어, 페인트 존에서 잡아주고 있고요. 있고요. 그런 스타일. 그런데 이제 야니스랑 붙었을 때 야니스를 얼마만큼 잘 막아내고 뚫고 할 수 있겠는가에서 봤을 때는 야니스의 밀워키가 좀 더 나아 보인다라는 관점 견지하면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구 번 경기는 샬럿과 달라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달러스. 서부 수비의 지조는 달러스, 동부 수비의 지조는 보스턴, 어, 입니다. 예, 뭐 최고의 백코트 라인. 자, 딘위디 영입이 아주 잘 이루어진 영입, 알토란 같은 영입이 이루어졌다. 알토란 같은 영입은 에, 바로 딘위디를 두고 하는, 예, 돈치치 뭐 건재하고요. 예, 달러스. 전 달러스 쪽으로 보고, 여기 이제 헤이워드가 이제 부상 중에 있는데, 음, 반등이 나오더라도 어, 큰 반등보다는 단기 반등에 그칠 공산이 크다라고 보고, 지금 십 위권 사수를 위해서 샬럿은 이제 모든 것을 지금 다 던지고 있는, 어, 중인데, 에, 중인데, 예, 좀 난국이 예상이 됩니다. 샬럿이. 자, 십 번 경기는 클리블랜드랑, 어, 디트로이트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최근에 아주 이 편성이 좀 힘들었습니다. 일정이 클리블랜드가 아주 가시밭길을 걸어왔는데 그로 인해서 조금 음, 지쳐있는 이러한 느낌을 주고 있는 클리블랜드. 그 전에 아주 센세이셔널한 돌풍을 한번 일으키면서, 어, 뭐 히트를 쳤던 클리블랜드였는데, 자, 이번 경기는 홈에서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예, 보약 먹을 시간입니다. 이제 기운 차리고 이, 이 경기 이기면서 보약 먹을 시간이 왔습니다. 다음에 십일 번 경기 워싱턴 그리고 레이커스의 경기. 레이커스가 이기려면은 또, 또 르브론이 미쳐줘야지 되겠죠. 르브론 자체도 좀 기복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 이 시즌 평균적인 스탯을 보고 가면은 그렇게 한, 예, 그 전성기, 최절정의 전성기 때 보여줬던 모습에서는 저는 좀 미치지 못하다라고 보는데, 그래도 레이커스가 이기려면은 또 이겨왔던 경기 보면은 르브론이 미쳤을 때였습니다. 막 오십 점 이상 넣고 막 이랬을 때. 맨날 근데 그렇게, 예, 할 수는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농구는 뭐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르브론을 보면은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근데 절대적으로 믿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 워싱턴도 지금 포르징기스가 다시 이제 가담을 해주면서 복귀를 해주면서 어, 다시 이제 목표점, 어, 플레이오프권에 들어가는 목표, 목표점을 하나 좀 두고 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데 좀 더, 어, 좀 모아 나가야 될 필요가 있는 워싱턴이거든요. 이제 뭐 승부, 홈에서의 승부 의지는 뭐 최강이라고 지금, 어, 최강의 승부 지수를 지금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포르징기스, 쿠즈마 요렇게 이제, 에, 조합 속에서 경쟁력을 찾아야 되겠고, 네, 요렇게 좀 레이커스는 또, 어, 레이커스는 기복이 일단 르브론의 기복과 더불어서 팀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자, 이런 팀이야말로 좀 널뛰기 이 결과 예상 또 실전에서도 그렇게 볼 수, 여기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지우개 찬스를 십일 번 경기에서 한번 써보겠고요. 다음에 십이 번 경기는 예, 가스랑 창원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가스랑 창원은 여기는 저는 가스, 가스 쪽에서 보고요. 창원이 요 정도 승부만 해줘도, 저는 접전 승부만 해줘도 어, 일단 충분히 역할은 어, 된다, 선전이다 라고 봅니다. 여기까지는 쉽지 않아 보이고, 가스 경기를 보면은 이 접전의 승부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더 세게 치고 올라가질 못하는, 딱 이길 만큼만 이기는 뭐 축구나 뭐 야구나 이런 것이 아니라, 야구도 마찬가지죠. 야구도 야구도 농구의 개비지 타임처럼 좀 넉, 넉넉하게 크게 이겨줘야지 뒤에 불펜을 아끼고 뭐 그럴 수 있는 것처럼 농구도 그렇잖아요. 농구도 좀 이길 때는 한번 크게 이기는 경기가 한두 개 이상 좀 중간중간 나와줘야, 그래야지 garbage time도 운영하고 이러면서 어, 체력도 세이브하고 관리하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것인데, 좀 그렇게 좀 빡빡하게 매번 가는 맛이 있어서 어, 그 이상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한계를 좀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접전, 음, 접전 와중에서도 어, 곧잘 높은 승리를, 승률을 유지하고 있는 가스. 창원, 창원은 좀 원정 경기에 좀 많이 약하죠. 홈에서는 그래도 괜찮은데, 예, 원정에서 좀 약, 많이 좀 약하고, 오십이 퍼센트 홈 승률인 거에 비해서 원정에서는 삼십삼 퍼센트 많이 좀 딸리죠. 케이티랑 서울 삼성 십삼 번, 어, 십삼 번 경기입니다. 네, 여기는 뭐 더 이상 뭐 말할 필요가 없겠고요. 이렇게 서울 삼성 쪽으로 갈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십사 번 경기 안양 케이지씨랑 울산 모비스. 어, 화면 오른쪽 하단에 에, 사진, 경기장 사진 올려드린 거, 거기가 안양 케이지씨의 홈구장 안양실내체육관입니다. 예, 그, 그 안양실내체육관 그, 그 동네가 일종, 일종의 그 스포츠, 어, 스포츠 컴플렉스처럼 되어 있죠. 여기 안양, 안양 농구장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브리그 안양 에프씨, 예, 축구장이 있고, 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또 안양 한라 아이스하키장이 있고, 이렇게 모여있는, 어, 여기 안양 옆에 이 경기장 사진, 요거, 요거, 요 사진 있는 안양 실내체육관입니다. 여기가 안양 홈구장. 자, 안양 쪽에서 여기서 저는 승을 보는데, 지금 여기 이쪽에 엄청나게 지금 많은 오 쪽에 승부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페이, 승, 승패에 있어서도 모비스 쪽으로 지금 더, 어, 승의 에, 인기가 좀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저는 안양 쪽으로 그냥 한 방으로 승부수를 보려고, 어, 합니다. 예, 두 팀 간의 맞대결에서 모비스가 좀 센 모습을 보여줘 왔습니다. 어, 그 안양이 맞대결 삼 연패 지금 중인데 설욕의 자리가 왔다. 안양 쪽에서 이제 설욕을 보는데, 자, 홈코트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안양의 경기력이 좀 부쩍 강하게 더 세게 올라와 있는 상태. 예, 그리고 이 정도 순위면은 저는 시즌 내내 입버릇처럼 얘기해왔던 것인데, 이렇게 계속 이 두 팀을 저는 직접적으로 비교해오면서 분명히 안양이 울산보다 더 세다. 울산의 이 정도의 순위는 고평가고 안양의 이 정도의 순위는 저평가다. 항상 이렇게 저는 노래를 불러왔습니다. 자, 그 승부, 그, 그 스탠스에 대한 승부를 여기서 한번, 예, 역배당, 역배 단통으로, 역배 한방으로 한번 과감하게 한번, 어, 던져보도록 하려고요 합니다. 여기, 여기마저도, 오마저도 지워놓고 여기까지 한번, 어, 승부를 붙어보려고, 자, 도전의 자리로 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면서 마이베팅 공유, 어, 해드려 봅니다. 자, 참고하셔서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고, 어, 건승하시고, 어, 대박 나시고, 네, 그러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어, 토토 언더 오버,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마이베팅 추가 공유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에, 마이베팅 공유건, 어, 소개를 좀 해드려보면은, 자, 농구 토토 매치 더블유 이십팔 회차에서, 어, 멤버십 A등급 마이베팅 공유 적중 오십사 점 육 배, 에, 적중, 그리고 그 직전 언더 오버 회차, 어, 직전 언더 오버 십 회차였습니다. 멤버십 K등급 마이베팅 공유, 제가 이제 복귀 영상에서도, 어, 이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삼천십삼 점 오 배 언더 오버 일곱 게임 적중이 됐고요. 아, 최근에 승무패랑 승오패에서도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고 있습니다. 직전 회차에서 직전 승오패, 직전 승무패 전부 다, 어, 네 개 경기에서, 어, 어, 틀려서 세 개 경기까지만 틀리면 이제 등위권 안으로 들어가는 건데, 등위권 진입에 아슬아슬하게 한 끗 차이로 지금 놓치고 있으면 양쪽 다 승무, 승무패, 승오패 다. 자, 이런 것도 지금 좀 더, 어, 끌어올려서요. 어, 이제 양쪽 다 하나씩 모자란 게 아니라 양쪽 다 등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한번 더 보다 집중해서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면서 자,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